안녕하십니까, 전하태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9번 부유물질부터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재를 보도록 하십시오. 자, 먼저 부유물질. 이 시험 기준은 미리 무게를 단 유리섬유 여과지를 여과장치에 부착해서 일정량의 시료를 여과시킨 다음 항량으로 건조하여 무게를 달아 여과 전후의 유리섬유 여과지의 무게 차이를 산출해서 부유물질의 양을 구하는 방법이다. 자, 부유물질처럼 입자상 물질 같은 경우에서는 여과지를 이용해서 포집을 하잖아요. 그래서 계산을 했을 때는 측정 전의 여과지 무게 그리고 측정 후의 여과지 무게의 차이가 부유물질의 무게가 되니까 우리가 중량법으로 분석을 하죠. 그래서 중량법으로 분석하는 유일한 물질이 부유물질과 노만액산 추출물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먼저 적용 범위에 보시면 지표수나 지하수, 하폐수 등에 적용하죠. 그래서 지금은 대부분이 오염물질은 지표수, 지하수, 하폐수에 적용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자, 두 번째 간섭물질. 우리가 공정시험 기준이 개정되면서 여기에 있는 간섭물질이 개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간섭물질에 대한 내용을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나무 조각이나 큰 모래 입자 등과 같은 큰 입자들은 부유물질 측정에 방해를 줘요. 그러면 큰 부유물질 측정에 방해를 준다는 소리 어떻게 해야 되죠? 미리 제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제거를 했을 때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부유물질의 입자는 그대로 남겨두고 측정하지 않는 입자의 크기를 제거를 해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얼마짜리의 입자를 제거를 해야 되느냐, 그 입자를 제거하는 입자가 우리가 스크린에 직경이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직경이 2mm의 금속망에 먼저 통과시킨 후에 분석을 실시한다. 이 말은 무슨 뜻이죠? 자, 부유물질이 2mm 이상이 되는 것들은 통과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금속망에 걸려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걸려드는 큰 입자는 제거를 하고 2mm 금속망을 통과한 부유물질은 우리가 분석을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분석물질은 2mm 이하의 부유물질, 따라서 금속망의 사이즈, 금속망에서 구멍의 사이즈는, 공극의 사이즈는 2mm의 금속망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2번, 증발 잔류물이 1000mg/l 이상인 경우에 해수, 공장 폐수 등은 특별히 취급하지 않을 경우에 높은 부유물질 값을 나타낸다. 이 경우에 여과지를 여러 번 세척한다.
3번 칼슘이나 마그네슘, 그리고 염화물, 황산염 등의 농도가 높을 경우에 금속 침전이 발생하며 흡습성이 있기 때문에 부유물질 측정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칼슘이나 마그네슘, 염화물, 황산염 등의 농도가 높을 경우에서는 금속 침전이 생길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금속 침전이 생길 수 있고 흡습성이 있기 때문에 부유물질 측정에 영향을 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오답으로 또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칼슘이나 마그네슘, 염화물, 황산염은 금속 침전이 발생을 하고 그리고 흡습성이 있기 때문에 부유물질 측정에 영향을 줄 수 있다. 꼭 정리를 하도록 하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은 1번 우리가 금속망, 2mm 금속망을 통과시킨 후에 분석을 실시한다는 게 중요하죠. 자, 그리고 네 번째, 유지나 그리스, 왁스 등을 포함하는 시료의 경우에 시료를 여과하고 여과제와 함께 여과 깔때기를 건조시킨다. 자, 유지나 그리스, 왁스 등을 포함하는 시료는 시료를 일단 여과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과제와 함께 여과 깔때기를 건조를 시킨다는 거. 자, 문제 25번 간섭물질에 대한 문제입니다. 부유물질 측정 시에 간섭물질에 관한 내용으로 잘못된 것은 어느 것인가? 가만히 큰 입자들은 부유물질 측정에 방해를 주며 이 경우에 직경이 0.2mm 금속망에 먼저 통과시킨 후에 분석을 실시한다. 그러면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부유물질은 얼마를 통과했을 때 금속망 2mm의 금속망을 통과한 부유물질을 측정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0.2mm 금속망이 아니고 2mm의 금속망이 됩니다. 그리고 나번 증발 잔류물이 1000mg/l 이상인 경우에 해수, 공장 폐수 등은 특별히 취급하지 않을 경우에 높은 부유물질 값을 나타낼 수 있어서 여과지를 여러 번 세척합니다. 답은 칼슘이나 마그네슘, 염화물, 황산염의 농도가 높을 경우에 금속 침전이 발생하며 흡습성이 있기 때문에 부유물질 측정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금속 침전이 발생하고 흡습성을 가지기 때문에 부유물질 측정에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리고 라번 유지, 그리스, 왁스 등을 포함하는 시료의 경우에 시료를 여과하고 여과제와 함께 여과 깔때기를 건조를 시킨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가번과 다번의 내용을 특히 잘 기억을 해야 돼요. 핵심 내용이니까. 여기서는 정답은 가번이 정답이죠. 가번 내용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분석 절차를 보겠습니다.
자, 분석 절차에 보면 유리섬유 여과지 바로 위에 있는 여과장치를 보시면 돼요. 자, 유리섬유 여과지를 여과장치에 부착해서 미리 정제수 20ml씩, 정제수 20ml씩 몇 회 흡입을 시키느냐면 3회 흡입을 시켜요. 3회 흡입을 시킨 다음에 여과하여 씻은 다음 시계 접시 또는 알루미늄 호일 접시 위에 놓고 온도가 몇 도냐 하면 건조기가, 그러니까 건조 온도가 105에서 110도씨, 그 다음에 건조 시간이 몇 시간이냐면 2시간을 건조를 시켜서 황산 데시게이터에 넣어서 방치하고 냉각한 다음에 항량으로 무게를 정밀히 달고 여과장치에 부착시킨다. 자, 결론적으로 우리가 분석을 했을 때 정제수를 20ml씩 3회 흡입 여과를 해서 씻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건조 온도가 몇 도냐 하면 105에서 110도씨, 그리고 건조 시간은 2시간이라는 것을 꼭 숙지를 해야 돼요. 그리고 2번 시료 적당량을 여과장치에 주입해서 흡입 여과한다. 3번 시료 용기 및 여과장치의 기벽에 붙어있는 부착물질을 소량의 정제수로 유리섬유 여과지에 씻어내린 다음 즉시 여과지상의 잔류물을 정제수 10ml씩 3회 씻어주고 약 3분 동안 계속해서 흡입 여과한다. 4번에 유리섬유 여과지를 핀셋으로 주의하면서 여과장치에서 끄집어내어 시계 접시 또는 알루미늄 호일 접시 위에 놓고 105에서 110도씨 건조기 안에서 2시간 건조시켜서 황산 데시게이터에 넣고 방치하고 냉각한 다음 항량으로 해서 무게를 정밀히 단다. 그래서 여기서 결론적으로는 첫 번째 나와 있는 1번에 나와 있는 내용이 가장 중요하니까 꼭 숙지를 하시고요. 자, 그리고 유리섬유 여과지 또는 이와 동등한 규격의 지름이 47mm의 것을 씁니다. 자, 유리섬유 여과지는 지름이 47mm. 자, 2번 사용한 여과장치의 하부 여과지를 다이크롬산 포타슘 황산용액에 넣어서 침전물을 녹인 다음에 정제수로 씻어줍니다. 그러면 침전물을 녹이는 시약은 다이크롬산 포타슘 황산용액이라는 거. 그리고 3번 용존성 염류. 용존성이라는 것은 녹는 거죠. 용존성 염류가 다량 함유되어 있는 시료의 경우에는 흡입장치를 끈 상태에서 정제수에 여과지 위에 부은 뒤에 흡입 여과하는 것을 반복해서 충분히 세척해주면 됩니다. 자, 1번과 2번 중요하죠. 자, 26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부유물질 측정 시에 건조시키는 온도와 시간은, 자, 우리가 건조 온도는 105에서 110도씨, 그리고 건조 시간은 2시간이라고 그랬죠. 자, 따라서 105에서 110도씨, 건조 시간은 2시간.
자, 농도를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중량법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여과지를 이용을 해요. 그럼 포집 후에 여과지 무게가 나오겠죠. 그리고 포집 전에 여과지 무게가 나오겠죠. 그 차를 뺀 다음에 우리가 시료를 나눠주면 되는 거죠. 자, 농도 계산을 보면 여과 전후의 유리섬유 여지 무게의 차를 구해서 부유물질의 양으로 한다. 그럼 부유물질의 양은 B-A. 여기서 B라는 것은 여과 후의 무게입니다. 여과 후의 무게가 되니까 부유물질의 무게 플러스 용기의 무게가 되겠죠. 그리고 A라는 것은 여과 전의 무게니까 용기의 무게, 다시 말해서 여과지의 무게가 되는 거죠. 곱하기 1000 나누기 V. 여기서 1000은 V의 단위가 밀리리터죠, 밀리리터. 그래서 단위를 리터로 환산하기 위해서 1000을 곱해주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 좀 간단하게 나타내면, 자, 이 식을 간단하게 나타내면 B-A. 자, B-A라는 것은 우리가 여과 후의 무게, A라는 것은 여과 전의 무게입니다. 그래서 밀리그램으로 표시를 하는데 보통적으로 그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램으로 문제가 나와요. 그 다음에 시료량이 밀리리터로 나와 있거든요. 그럼 밀리리터를 바로 리터로 고치세요. 10의 마이너스 3승을 곱해서. 그럼 밀리그램만 고쳐주면 되거든요. 그램을 밀리그램으로 고치기 위해서 10의 3승을 곱하면 그램이 밀리그램이 되죠. 이 식이 뭐가 되느냐 하면 왼쪽 식하고 동일한 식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 훨씬 좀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어요. 자, 27번 문제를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폐수 중의 부유물질을 측정하고자 실험을 하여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었다. 폐수 중의 부유물질의 양은 얼마인가? 자, 시료량이 100ml. 시료량이 100ml니까 100ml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을 하게 되면 0.1리터가 되죠. 부피를 리터로 나타내야 되니까. 그리고 시료 여과 전에 유리섬유 여과지의 무게가 0.6329g. 자, 전의 무게입니다. 그리고 시료 여과 후에 유리섬유 여지의 무게가 0.6531g이에요. 자, 그럼 부유물질의 양은 여과 후의 무게에서 여과 전의 무게를 뺀 다음에 시료량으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0.6531g 마이너스 0.6329g 나누기 0.1리터. 자, 그런 다음에 그램을 밀리그램으로 환산하기 위해서 얼마를 곱하죠? 10의 3승을 곱해주시면 돼요. 따라서 계산을 하시게 되면 202mg per 리터라는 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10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10번 항목, 노말핵산 추출물질입니다. 자, 노말핵산 추출물질도 부유물질과 마찬가지 여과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중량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유일하게 수질오염 물질에서 중량법을 이용해서 분석하는 물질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가 부유물질과 노말핵산 추출물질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 시험 기준은 수중에 비교적 휘발되지 않은 탄화수소, 탄화수소 유도체, 그리스 유상물질 및 광유류를 함유하고 있는 시료를 pH 4 이하의 산성으로 하여 노말핵산청을 용해하는 물질을 노말핵산으로 추출하고 노말핵산을 증발시킨 잔류물의 무게로부터 구하는 방법이다. 자, 다만 광유류의 양을 시험하고자 할 경우에서는 활성규산 마그네슘 컬럼을 이용하고 동식물 유지류를 흡착 제거하고 유출액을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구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노말핵산 추출 물질에서 우리가 분석 대상 물질이 있어요. 어떤 분석 물질이 대상이 되느냐 하면 비교적 휘발되지 않는 탄화수소입니다. 휘발이 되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휘발이 되지 않는 탄화수소. 자, 그리고 탄화수소 유도체, 그리고 그리스 유상물질, 광유류. 이 네 가지는 우리가 분석할 수 있어요. 근데 분석이 안 되는 거는 이거 외에는 분석되지 않는다는 거. 자, 그리고 시료를 조금 더 우리가 분석 방법을 하겠지만 4 이하의 산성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pH 4 이하의 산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HCl 1 플러스 1의 용액을 주입을 해서 적색이 될 때까지 주입을 하거든요. 그럼 pH 4 이하가 됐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거죠. 자, 그리고 column은 활성규산 마그네슘 column을 쓴다는 거. 자, 따라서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은 우리가 좀 잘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 두 번째, 첫 번째 이제 적용 범위입니다. 이 시험 기준은 지표수, 지하수, 폐수 등에 적용할 수 있으며 정량 범위는 0.5mg/L라고 했어요. 따라서 정량 범위는 0.5mg/L. 자, 일반적으로 정량 한계입니다. 정량 한계가 0.5mg/L인데 정량 한계가 시험에서 상당히 자주 나와요. 자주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정량 한계가 시험에서 아주 자주 나오는 게 용존산소량, 노말핵산 추출 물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유기물질 쪽에서도 나오겠지만 주로 이 두 가지는 정량 한계가 상당히 시험에서 자주 출제되는 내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문제에서 노말핵산 추출 물질의 정량 한계는 얼마인가? 0.5mg/L 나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자, 팁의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폐수 중에 휘발되지 않은 탄화수소, 탄화수소 유도체, 그리스 유상물질, 광유류가 노말핵산청에 용해되는 성질을 이용하는 방법으로 통상 유분의 성분별 선택적 정량이 곤란하다. 자, 일단은 우리가 시료는 어떤 시료를 쓰느냐?
말씀드린 것처럼 비교적 휘발되지 않는 탄화수소, 그래서 휘발이 잘 되는 탄화수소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휘발이 잘 되지 않는 탄화수소, 그리고 탄화수소 유도체, 그리고 그리스 유상물질, 그리고 광유류, 이 네 가지를 시료로 사용하고, 그리고 성분별 선택적 정량이 곤란하다. 그래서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것만 선택해서 분석할 수 있느냐? 안 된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대부분은 모든 시료는 동일합니다. 성분별 선택적 정량이 곤란합니다. 그리고 2번 활성규산 마그네슘 칼럼과 동등 이상의 성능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칼럼은 활성규산 마그네슘 칼럼을 주로 씁니다. 자, 3번 활성규산 마그네슘은 입경이 150 마이크로미터에서 250 마이크로미터로서 사용전에 노멀 헥산으로 씻고 150도씨에서 약 2시간 가열한 후에 진공 건조 용기에서 식힌 것을 사용한다 되어 있죠. 특히 여기에서 1번에 우리가 분석할 수 있는 시료, 그리고 성분별 선택적 정량이 곤란하다는 거, 칼럼은 활성규산 마그네슘 칼럼을 사용한다는 것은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이니까 꼭 기억을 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자, 문제 29번을 보겠습니다. 수질오염 공정시험 기준상 노말핵산 추출 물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휘발되지 않는 탄화수소, 탄화수소 유도체 맞습니다. 나번에 그리스 유상물질 맞죠? 다번에 광유류 맞습니다. 라번에 셀룰로스류, 셀룰로스는 해당되나요? 안 되나요? 셀룰로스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잘 기억을 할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간섭물질입니다. 자, 우리가 여과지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간섭물질이 생기면 여과지를 이용해서 여과를 시키면 돼요. 그럼 여과지에서 제일 중요한 공극의 사이즈가 되는 거죠. 최종 무게 측정을 방해할 가능성이 있는 입자가 존재했을 때는 0.45 마이크로미터의 여과지로 여과합니다. 그럼 0.45 마이크로보다 큰 것들은 걸러지고 0.45 마이크로미터보다 작은 것들은 통과를 하겠죠. 그리고 3번 총 노말 핵산 추출 물질의 절차입니다. 먼저 시료 적당량을 넣습니다. 여기서 시료 적당량이라는 것은 노말 핵산 추출 물질 5mg에서 200mg을 해당해요. 그러면 분별 깔때기가 이렇게 생겨요. 이게 분별 깔때기예요. 이게 이제 밸브입니다. 밸브. 자, 여기에 시료 적당량 노말 핵산 추출 물질로서 0.5mg에서 200mg을 집어넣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 자, 그리고 분별 깔때기에 메틸 오렌지 용액 0.1%짜리 2에서 3방울을 넣어요. 자, 그러면 이 메틸 오렌지라는 것은 뭐가 되느냐 하면 지시약이 됩니다. 지시약. 자, 따라서 두 번째는 메틸 오렌지 0.1% 2에서 3방울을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자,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지시약을 집어넣게 되면 색깔이 나와요. 색깔이 나오는데 어떤 색깔이 나오느냐 하면 황색이 나옵니다. 황색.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 뭐냐면 pH 4 이하로 조절하는 게 목표예요. 그럼 pH 4 이하가 되면 색깔이 어떤 색깔이 되느냐 하면 적색이 됩니다. 적색. 그래서 적색이 될 때까지 적정을 해야 돼요. 그러면 pH 미터를 이용해서 한 방울 넣고 찍어보고 한 방울 넣고 찍어보고 상당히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종말점을 우리가 지시약을 사용하게 되면 지시약의 색깔이 예를 들어서 지금 황색으로 우리가 메틸 오렌지를 넣으니까 황색이 됐다고 그랬잖아요. 이 황색이 적색으로 변하는 점이 되면 근사치로 pH 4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실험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시약을 사용하는 거죠. 자, 그럼 어떤 시약을 주입을 하느냐 하면 염산 1 플러스 1짜리를 주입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염산 1 플러스 1짜리로 한 방울씩 한 방울씩 적정을 합니다. 적정을 했을 때 언제까지 적정을 하느냐? 지금 황색이 여기 들어가 있는 색깔이 황색이라고 그랬잖아요. 메틸 오렌지를 넣음으로써 황색이 적색으로 될 때까지 적정을 하시면 돼요. HCl 1 플러스 1짜리를. 그래서 적색으로 될 때까지 적정을 했죠? 그 값이 바로 pH 4 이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내용은 시험에서 상당히 자주 나와요. 자, 문제 30번에 있습니다. 총 노말핵산 추출 물질 시험 방법에서 시료에 넣어주는 지시약과 염산 1 플러스 1을 넣어서 조절해야 하는 pH 범위로서 가장 알맞은 것은 어느 것이냐고 그랬어요. 일단 메틸 오렌지가 0.1%짜리 얼마? 2에서 3방울. 그죠? 메틸 오렌지 용액 0.1% 2에서 3방울. 자, 그 다음에 황색에서 적색이 될 때까지 1 플러스 1 HCl을 주입하게 되면 pH가 4 이하가 된다고 그랬죠. 따라서 답이 정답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염산 1 플러스 1이라는 것은 염산이 HCl이죠. HCl 1ml에 정제수, 물이라는 건 정제수입니다. 정제수 1ml를 혼합한 것을 1 플러스 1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중요한 내용입니다. 1번 내용은 중요하니까 잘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2번을 보겠습니다. 시료 용기는 노말핵산 20ml씩으로 2회 씻어서 씻은 액을 분별 깔때기에 합하고 마개를 하여 2분간 3개 흔들어 섞고 정치하여 노말핵산층을 분리합니다.
그리고 3번 수청에 한 번 더 시료 용기를 씻어 노말핵산 20ml를 넣어서 흔들어 섞고 정치하여 노말핵산층을 분리하여 앞에 노말핵산층과 합합니다. 그리고 정제수 20ml씩으로 수회 씻어준 다음 수청을 버리고 노말핵산층을 무수황산소듐을 수분이 제거될 만큼 넣고 흔들어서 섞어서 수분을 제거합니다. 일단 수분을 제거하고 노말핵산 추출 물질만 우리가 남겨놔야 되니까. 그리고 4번 분별 깔때기의 꼭지 부분에 건조 여과지를 사용해서 여과를 시킵니다. 그리고 노말핵산을 항량으로 하여 무게를 달아 미리 단 증발 용기에 넣고 분별 깔때기에 노말핵산 소량을 넣어서 씻어준 다음에 여과해서 증발 용기에 합합니다. 그리고 5번 노말핵산 5ml씩으로 여과지를 2회 씻어주고 씻어내을 증발 용기에 합합니다. 그리고 6번 증발 용기가 알루미늄 박으로 만든 접시 또는 비커일 경우에서는 용기의 표면을 깨끗이 닦고 80도씨로 유지한 전기열판 또는 전기 맨틀에 넣어서 노말핵산을 증발을 시킵니다. 이제 80도씨로 가열해주면 노말핵산이 증발이 되겠죠. 따라서 증발시키는 온도가 중요합니다. 80도씨예요. 자, 그리고 7번 내용에 보시게 되면 정류 플라스크일 경우에서는 U자형 연결관과 냉각관을 달아서 전기열판 또는 전기맨틀의 온도를 80도씨로 유지하면서 매 초당 한 방울의 속도로 정류한다. 정류 플라스크 안에 2ml가 남을 때까지 정류한 다음 냉각관의 상부로부터 질소가스를 넣어주어서 정류 플라스크 안에 노말 핵산을 완전히 증발시키고 정류 플라스크를 분리해서 실온으로 냉각될 때까지 질소를 흘려보내 노말 핵산을 완전히 증발시킨다. 자, 이런 방법에 의해서 우리가 분석을 하는 것이 총 노말 핵산 추출 물질을 우리가 분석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8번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증발 용기 외부의 습기를 깨끗이 닦고 80 플러스 마이너스 5도씨의 건조기 중에 30분간 건조시키고 실리카겔 desiccator에 넣어서 정확히 30분간 방치해서 냉각한 후에 무게를 답니다. 자, 그러면 건조기 안에서 건조 온도는 80 플러스 마이너스 5도씨가 되는 거고, 그리고 건조 시간은 30분. 자, 이렇게 건조가 끝나고 나면 방냉을 시키죠. 방냉은 desiccator 안에서, 실리카겔 desiccator 안에서 30분간 방치를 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따로 시험에 사용된 노말핵산 전량을 미리 항량으로 해서 무게를 단 증발 용기에 넣어서 시료와 같이 조작해서 노말핵산을 날려보내어 바탕시험을 행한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우리가 중량법으로 측정을 했을 때는 우리가 후의 무게에서 전의 무게를 반드시 빼면 돼요. 그러니까 시험 전후의 무게가 나올 거니까. 그래서 후의 무게라는 것은 시료와 용기의 무게, 전의 무게라는 것은 용기의 무게거든. 그러면 시료의 무게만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니까 용기의 무게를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후의 무게에서 전의 무게를 빼서 시료의 값, 우리가 시료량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계산 공식이 있는데, 자, 계산 공식을 동일하게 만들어 보면, 자, A-B 이 값이 저울로 재니까 그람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V라는 것은 시료거든요. 시료를 리터로 만들어서 사용하면 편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그람을 미리그램으로 바꾸기 위해서 10의 3승을 곱해주면 그람이 미리그램이 됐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자, 문제 31번을 보겠습니다. 자, 어떤 공장의 폐수 중에서 노말핵산의 추출 물질량을 측정하기 위해 시험을 한 결과 다음 값을 얻었다. 총 노말핵산 추출 물질의 농도는 단 측정에 사용한 시료 500ml, 증발용 비커의 순무게 76.1452g, 추출에 사용된 노말핵산 증발 건조 후의 비커의 무게 76.1988g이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값을 계산을 합니다. 먼저 시료 플러스 용기 마이너스 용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은 후의 무게예요. 이 값은 전의 무게예요. 그래서 문제 조건에 보시면 비커의 무게라고 그랬으니까 비커의 무게가 지금 76. 얼마가 되는 거죠? 증발용 비커의 순무게가 76.1452g이에요. 그래서 이 값이 예를 들어 A-B로 표현했을 때 이 값이 B가 되는 거예요. 용기의 무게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증발 후에 비커의 무게가 됐으니까 이 값이 뭐가 되느냐 하면 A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A라는 것은 뭐냐면 시료 플러스 용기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B라는 것은 뭐냐면 용기가 되는 거예요. 용기. 그래서 값을 계산했을 때는 시료 플러스 용기에서 용기의 무게를 뺍니다. 그런 다음에 시료량을 나눠주면 되겠죠. 자, 문제 쪽에서 시료량이 500ml예요. 그럼 10의 마이너스 3승을 곱하게 되면 0.5리터가 되겠죠. 자, 따라서 A-B라고 그랬으니까 A라는 값이 시료 플러스 용기 76.1988g 마이너스 B 용기 76.1452g 나누기 시료 0.5리터. 그런 다음에 그람을 미리그램으로 환산해 주기 위해서 10의 마이너스 3승을 곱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계산하시면 107.2mg per 리터라는 값이 나와요. 그래서 부유물질과 노말핵산 추출 물질 자체에서 용기나 이런 이름이 다르겠지만 무조건 포집 후의 무게에서 포집 전의 무게를 뺀 다음에 미리그램으로 고쳐요. 그런 다음에 나누기 시료량, 시료량은 리터로 고쳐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2번. 자, 노말핵산 추출 물질 중에서 광유류입니다. 광유류. 총 노말핵산 추출 물질 중에서 광유류는 A-B 곱하기 100 나누기 50 곱하기 1000 나누기 V로 나타내는데, 여기서 A라는 것은 유출액 중에 노말핵산 추출 물질의 무게, B는 바탕시험에 의한 잔류물의 무게. 그래서 A는 큰 값, 포집 후, B는 작은 값, 포집 전, 다시 말해서 시료의 무게라는 거죠. 그 용기의 무게라는 거죠. B는, A는 시료 플러스 용기고, V는 시료의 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1000을 곱한 거는 밀리리터를 리터로 고쳐준 거죠. 여기서는 바로 고쳐서 계산했으니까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총 노말 핵산 추출 물질 중에서 동식물 유지류 A-B로 표시를 해서 우리가 계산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을 때, 뭐 제가 가끔씩 말씀드리는데, 한 번만에 여러분들이 내용을 이해를 뭐 하신 분도 있겠지만은, 한 번만에 이해를 하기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나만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보다는 두 번, 두 번보다는 세 번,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공부를 해서 일단 개념을 정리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관련도 문제를 통해서 문제를 숙지를 하시게 되면 합격하기가 훨씬 쉽고 공부하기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개념 정리도 상당히 중요한 내용 중 하나예요. 일부 학생들은 문제만 많이 풀면 무조건 합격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개념 정리를 하면 문제가 그만큼 빨리 이해된다는 거죠. 자, 이번 시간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